네, 반갑습니다. 206번 보겠습니다. 결론은 이런 조건들에 의해서 집합 B를 구하라고 했지. 그럼 벤 다이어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라. 이런 조건들이 많이 나오면 우리 친구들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직관적으로 나옵니다. 보겠습니다. 지금 전체 집합이 8 이하의 자연수네. 조건 제시법이 나오면 본능적으로 원소 나열법으로 고치라고 했었지. 기억나죠? 함께했던 추억 8까지 있고, 그 다음에 A차 B가 1과 8이래. 그럼 직관적으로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. A하고 우리 친구들 B가 전체 집합 안에 있는 부분 집합들이지. 그렇지? A차 B네 우리 친구들. 그럼 A에만 있는 놈 1과 8이죠 우리 친구들. 그 다음에 애교 B, A교 B는 2와 4예요 우리 친구들. 근데 이게 포인트다. 드모르간의 법칙. A여 교 B의 여가 지금 3과 5래. 그럼 이걸 이쁘게 고쳐야 되겠지. 그렇지? 여집합으로 고치면 그렇지? A고 교의 반대 컵 A 컵 B의 여집합이죠. 이 경우는 뭐야 우리 친구들? 전체 집합에다가 그렇지, A 컵 B를 빼준 거지. 그렇지? A 컵 B가 아닌 놈 그 뜻이잖아. 그렇지? 그래서 A 컵 B가 아닌 놈이 3과 5. 그럼 3과 5가 바깥에 있겠네 우리 친구들. 됐니? 그럼 끝났어. 전체 집합은 1부터 8까지니까 1, 2, 3, 4, 5, 6이 없네요. 6, 7도 없네. 6, 7, 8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렇죠? 그래서 답은 뭐야 우리 친구들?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집합 B니까 B 집합 우리 친구들 2, 4, 6, 7이 되겠죠. 2, 4, 6, 7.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우리 친구들? 이렇게 집합의 조건들이 많이 나오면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되겠어. 다시 한번 드모르의 법칙 왔다리 갔다리 잘해야 돼 우리 친구들. A여 교 B의 여면 여집합으로 묶을까 우리 친구들? 여집합으로 묶자. A여 B여 교의 반대 컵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래서 A 컵 B가 아닌 놈이니까 전체 집합에다가 A 컵 B를 빼주는 거잖아. 이렇게 드모르간의 법칙을 꼼꼼하게 공부하길 바랍니다. 예.